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 그리하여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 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누구보다도 위대하시어 아무도 그들을 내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아 갈 수 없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하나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참 예수님, 고맙습니다.
네, 저번 주에 성경에 대해서 같이 나누어 봤는데, 성경은 약속의 책인 거죠. 사랑에 대한 약속, 그리고 약속의 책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됐음을 밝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경이 사랑에 대한 약속과 성취를 이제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성사 안에서 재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 미사 때도 이렇게 성경 1독서, 2독서, 복음을 우리가 듣게 되는데, 사랑에 대한 구약의 약속과 신약의 예수님 시대의 성취에 관련해서 말씀의 전례 가운데 이렇게 선포되고 있고, 미사 중에 성체 성사를 통해서 그 하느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재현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또 성사적인 삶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을, 또 이렇게 성사적인 삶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는 걸 뜻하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을 교회 안에서 늘 받고 있으니까 재현되는 이 성사의 은혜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증거하고 알려주고, 그리고 또 실제로 우리 자신이 그런 용서의 사람이 되고 또 베풀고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성경의 그 약속의 책이니까, 사랑의 약속과 성취가 담겨있는 책이니까 한 구절이라도 이렇게 암송 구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암송 구절을 통해서 전체 계약서를 다 외우는 것 같은 효과가 있는 거죠. 하느님과 나의 사랑을 드러내는 그 성경 구절인 거죠. 늘 인생의 목, 우리가 한 집안에 가훈이 있고 나의 어떤 사명문이 있다면 이제 성경을 우리가 그렇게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이제 하느님과 대화를 하는 건데, 이렇게 대화를 시작하려면 일단 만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대화의 상대자를 만나고 또 그 말씀을 먼저 잘 경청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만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죠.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을 만나셨죠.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지니고 있는지. 여러분, 동상이몽이라는 말 있어요. 같은 침상에 있는데 다른 꿈을 꾸고 있는. 여러분들 자녀들의 마음을 잘 아세요? 자녀들의 마음을 모를 수도 있어요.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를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은 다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지니고 계시는지, 우리에 대한 어떤 사랑을 품고 있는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지 그럼 다 알고 있죠? 명백하게 드러났잖아요. 그렇죠? 성체성사를 통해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 없죠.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거죠. 그 마음이 여러분 마음 안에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여러분 마음 안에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사람을 만나도, 이렇게 대화를 해도 이 사람의 마음을 모르면 대화가 잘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다 예수님의 마음을 다 알고 있어요. 모르는 사람이 없죠? 모르고 여기 앉아 있어요. 예수님의 나에 대한 사랑을 몰라. 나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걸 믿는 거죠. 어떻게 믿을 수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믿을 수 있게 된 거죠. 예수님의 삶의 행적이, 그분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 대한, 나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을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사는 거죠. 그 예수님을 만난 거죠, 우리 마음 안에서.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그런 것을 더 잘 느끼는 때는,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 때는 우리가 사랑으로 충만될 때, 사랑을 체험할 때인 거죠.
그래서 어떤 손자가 할머니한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할머니가 그 아이를 사랑으로 안아줍니다. 여기 계시단다. 애가 알아요. 알아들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를 듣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을 믿고 의지하고 세상을 바라면서 살아갔는데 그 모든 게 다 무너져 내렸어요. 그러면 그때 세상에 대한 헛된 기대가 다 사라졌을 때 하나님의 사랑의 소리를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을 구석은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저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저는 이제 이 세상에 대한 희망이 없습니다. 잃을 게 없는 사람입니다. 이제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자 합니다. 저에게 말씀하소서 종이 듣나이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듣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세상에 대한 희망을 다 버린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나 저렇게 되나 나는 상관없기 때문에 이왕 그런 거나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래요 하고 과감하게 이렇게 도전하거나 과감하게 투신하는 거죠. 헌신하는 거죠. 거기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삶의 이런 모습들이 나에 대한 인생의 모든 이런 흐름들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또 세상에 대한 역경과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사랑으로 읽을 때 이제 하나님의 소리를 듣게 됩니다. 말씀을 듣게 되는 거죠. 나에 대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게 되는 거죠. 그분을 만나고 그분이 얼마나 은혜롭고 그분이 얼마나 거룩하시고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받는 나 자신에 대해서 이제 분명하게 알게 되는 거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이렇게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을 못 받아요, 여러분들. 그건 뭐 여러분들이 경험해 보신 분들이니까 다 아실 거예요. 늘 조건이 따라 붙어요. 그리고 유한해요. 이게 제한돼 있어요. 근데 아쉽고 불만족스러워요. 그러나 하느님의 사랑을 이제 자기 마음에 간직하는 사람들은 이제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그토록 큰 축복과 은혜를 받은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거를 자기 자신이 이제 그렇게 그런 존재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인생, 이 세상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사랑 안에서 이 세상살이, 인생살이를 이제 꿰뚫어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왜 우리가 이런 걸 겪어야 하는지 사랑 안에서 이걸 풍요롭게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기게 되는 거죠. 누구에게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성 아우구스티노가 바로 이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 인생의 어떤 역경과 시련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인 거예요. 그가 한 기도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늦게야 임을 사랑했습니다. 그 오랜 이렇듯 새로운 아름다움이시여, 늦게야 임을 사랑했습니다. 내 안에 임이 계시거늘 나는 밖에서, 임은 나와 같이 계시건만 나는 임과 같이 있지 않았나이다. 당신이 계시지 않으면 존재조차 없을 것들이 이 몸을 붙들고 임에게서 멀어지게 했나이다. 부르시고 지르시는 소리로 절벽이던 내 귀를 트시고 비추시고 밝히시어 하시니 향내음 풍기실제 나는 맡고 임 그리며 임 한번 맛본 대로 기갈 더욱 심해지고 이미 한번 만지시니 더 없는 기쁨에 마음이 불타나이다. 네, 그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름다운 사랑으로 아름다우신 하나님 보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냄새 맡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맛보고 그래서 계속 하나님께서 나를 어루만져 주고 계시다는 것을 깨닫고는 내 마음이 항상 사랑으로 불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이에요. 사랑으로 불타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마음이 있으면 그 사랑의 불꽃이 우리를 타오르게 한다는 거죠. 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 속에 있음을. 기도라고 하는 거는 이심, 전심, 그죠? 이 마음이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불타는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심, 전심으로 통한다는 거죠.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마음이 살아가는 상태를 기도하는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과 마음이 통하기 때문에, 마음과 마음이 사랑으로 이렇게 비슷하기 때문에 서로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같이 요한 15장 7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여러분이 사랑 안에 있으면 여러분이 청하고 원하는 것은 그 사랑을 제가 실천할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청한다는 거예요. 다른 걸 청하는 게 아니라 사랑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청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자비를 실천할 수 있도록, 정의를 실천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선한 열매를 맺도록 그렇게 우리를 사랑 안에서 이끌어 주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카복음 11장 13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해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는데 더 주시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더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영이시잖아요. 끊임없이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점점 더 하느님처럼 돼가는 거예요. 신이 돼간다고요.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사랑 안에서 기도하고 그 사랑 안에서 실천하고 열매 맺는 삶은 우리를 성령으로 더 충만하게 해서 우리가 점점 더 하느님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6절 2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는 올바른 방식으로 헤아릴 줄 모르나 성령께서 스스로 말로 다 할 수 없이 탄식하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보신 일들을 당신의 아들과 같은 형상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거는 늘 부족하고 잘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안다고 해도 다 알 수 없잖아요. 사랑의 마음은 알고는 있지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부 헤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지 않을 때, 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을 때 성령께서 탄식하신다는 거예요.
아휴, 너 왜 이러냐, 너 어쩌자고 이러냐 그러면서 깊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성령께서 기도하고 계시고, 그 성령께서 하시는 기도의 목적, 기도의 지향은 하나님께서 미리 뽑으신 이들, 여러분들을 당신의 아드님과 예수님과 같은 모상이 되도록, 우리가 하느님의 아드님을 닮도록 그렇게 미리 정하셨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출세하고 성공하고 부귀영화 누리고 이걸 위해서 성령께서 기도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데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하나님의 아드님 예수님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우리를 위해서 성령께서 이렇게 탄식하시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도의 삶은 성경을 통해서 사랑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이 성사를 통해서 그 사랑의 말씀이 성취됐다는 것을 체험하는 거죠. 체득하는 거죠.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에게 이루어졌구나. 내가 실제로 그것을 실천하고 체험하고 체득하는 삶이 되는 거고, 그래서 늘 구원받은 사람의 기쁨이 있고, 기도 중에 이렇게 항상 성령께 의지해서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게 됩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일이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일은. 하느님께 그래서 자신을 살아있는 제물로 봉헌하는 삶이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느님, 저는 이제 온전히 당신 거예요. 하느님이 저의 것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저의 인생을 오롯이 다 살아있는 제물로 하느님께 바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하느님과 관련 없는 일들이 아니라, 세상 일들이 신앙과 관련 없는 일들이 아니라 사랑 안에서 우리가 그 모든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살아있는 제물이라는 거죠. 하느님께 봉헌하는. 그래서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느님의 사랑을 자랑하는 삶이 된다는 겁니다. 하느님께서 영광 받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느님, 그래서 우리에게 당신을 주시는 하느님, 그분은 마땅히 찬양과 영광을 받으셔야 하고 그분만이 우리의 자랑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세상 것으로 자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세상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수가 있어요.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선물되어진 것, 은혜롭게 베풀어진 것들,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과 찬양받도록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의 삶을 실제적으로 숨 쉴 때 여러분들 때때로 이렇게 그냥 일상적으로 이렇게 호흡하시지만 특별한 시간을 내서 3분이나 5분이나 뭐 1분만이라도 내가 숨 쉬는 거, 숨을 이렇게 내뱉는 거 다 이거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생명의 호흡을 주시는 거라고, 성령을 주시는 거라고, 그렇게 하면서 맞아 이렇게 호흡을 하는 거죠. 또 알아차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늘 하나님의 사랑이 있지만 그거를 어느 순간에 딱 알아차릴 때, 그럴 때도 늘 하나님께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뭐 어떤 이렇게 살다 보면 일상생활에 여러 사건이나 어떤 일들이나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순간순간 이렇게 화살기도 바치는 거죠. 그리고 묵주기도도 꾸준히 함께 성모님과 모든 성인과 함께 바치면서 성체조배, 묵상하는 것, 관상하는 거로 통해서 하느님께 순종하면서 하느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이 되시기를, 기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